우리 희망교회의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서 솔로몬에 관한 이야기로 설교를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열왕기상 삼 장의 이야기에는 솔로몬과 두 여인이 한 아기를 가지고 사건을 전개시킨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어, 두 여인에게 각각 아들이 하나씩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여인들은 어찌 된 일인지 한 집에서 살았던 모양입니다. 가까이. 그래서 두 여인이 똑같이 아기가 하나씩 있었는데 어느 날 한 여인이 잠에서 깨어보니 자기 아이가 죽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 아이를 다른 집 아이하고 바꿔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아이를 가진 여인도 일어나 보니 자기 아이가 죽어 있는 걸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아무리 봐도 죽어 있는 아이가 자기 아이가 아니라는 것을 직감적으로, 그리고 더 이상 관찰하지 않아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자기 아이가 바뀌었다는 것을 알고 다른 여인과 함께 그 산 아이와 죽은 아이를 가지고 솔로몬 왕에게 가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거기에서 한 산 아이를 데리고 두 여인이 각자 서로 자기 아이라고 주장하는 그 주장 앞에 솔로몬은 칼을 준비하라고 이릅니다. 그래서 그 준비된 칼로 산 아이를 지금 반절을 잘라서 각각 두 여인에게 나눠줄 기세입니다. 그래서 준비된 칼이 준비되자 솔로몬 왕은 신하에게 명합니다. 그 아이를 반으로 잘라서 각각 두 여인에게 나눠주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그런데 그 명령이 내리자마자 한 여인이 울면서 자기가 거짓말했다는 실토를 합니다. 그리고 그 아이를 저 여인에게 주라는 얘기를 간곡한 부탁을 합니다. 그때 솔로몬이 내린 결정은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그 아이를 이 여인에게, 그 아이를 저 여인에게 주라고 말했던 이 여인에게 주라는 솔로몬의 명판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이야기를 접하실 때 여러분들은 솔로몬의 명판결 혹은 그의 뛰어난 지혜를 찬송할 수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자기가 거짓말을 했다는 실토를 하면서 자기 아이를 포기하는 그 여인, 그 여인은 그 아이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실제로는 자기 목숨을 건 그런 어, 판단이었고 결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왕 앞에서 거짓말을 한다는 것은 바로 자기 목숨을 내놓는 일과 같았기 때문입니다. 이 여인은 자기 아이를 살리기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포기한 것과 다름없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기 목숨뿐만 아니라 그 아이의 생명도 구하게 되는 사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솔로몬의 지혜에 대한 칭송보다 자기 아이를 생명을 지켜내고자 하는 어머니의 사랑을 우리는 그 어머니의 사랑 앞에서 숙연해지게 됩니다. 오늘 같은 주제 그리고 같은 감동, 또 하나의 사건을 저는 연속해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그것은 함께 읽은 출애굽기 이 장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는 오월을 가정의 달로 정하고 그리고 어린이 주일로 지키면서 어린 모세가 그의 삶을 어떻게 시작했는가를 묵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에는 아무람의 처, 아므람의 처, 어, 이름은 요게벳이 예, 레위의 딸이면서 애굽에서 레위에게서 난 자가 아므람이라는 여, 남자와 요게벳이라는 여자와 아므람이라는 남자가 한 가정을 이루게 됩니다. 그런데 그 가정에 이미 미리암이라는 딸과 그리고 아론이라는 딸이 있었, 아론이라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그래, 그런 가정의 환경 속에서 이제 그 가정에 어린 모세가 태어나게 됩니다. 어린이 주일을 보내는 우리 희망교회 그 공동체에 이 모세는, 모세의 이야기는, 모세의 가정 이야기는 우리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을까요? 우리는 먼저 출애굽기 일 장에서 마지막 부분에 나타나는 이야기를 접할 수가 있습니다. 이집트 왕이면서 뭐 이집트 왕을 바로라고도 한다고 하잖아요. 이집트 왕 바로의 명령을 기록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일 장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집트 왕 바로는 노예로 살아가는 이스라엘 모든 사람에게 명령한다. 사내 아이가 출생하는 경우 그들을 살려줘서는 안 된다는 명령이다. 그리고 이러한 위험한 시간을 살고 있었던 아므람과 요게벳의 가정에 어린 모세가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족들은 이집트 왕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그 어린 모세를 석 달 동안, 삼 개월 동안 조심조심 조바심을 가지고 그 아이를 살려두게 되는 거죠. 그 아이를 숨겨서 살려두게 됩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이 장 삼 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모세의 가족은 어린 모세를 더 이상 숨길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온 가족의 얼굴에 그늘이 드려지게 됩니다. 삼 개월 동안 어린 모세를 숨기면서 아므람과 요게벳과 그리고 아론과 미리암은 어떤 시간을 보냈을까?
그들은 그 모세를 숨기기 위해서 굉장히 조바심이 났을 것이고, 혹은 발각될까 봐 두려웠을 것이고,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아이를 위한 그들의 희생을 넉넉히 감내해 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당연히 이제 모세를, 어린 모세를 더 이상 숨길 수 없을 것이라는, 곧 그를 숨기기가 어려울 것이라는 예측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숨길 수 없다는 판단을 하자마자 마치 준비하고 있었던 것처럼 그들은 아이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에 진을 칠하고 아기 바구니를 만듭니다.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진을 칠하고 물이 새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잘 만든 이후에 그 안에 어린 모세를 넣고 하수에 띄우기로 결정을 합니다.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갈대 상자를 만들었습니다. 온 가족이 어린 모세를 위하여 만든 갈대 상자, 그것이 바로 모세의 첫 번째 삶의 공간이었습니다. 갈대 상자는 히브리어로 테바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것은 창세기 육 장에 나오는 노아의 홍수 이야기에 나오는 노아의 방주를 일컫는 말하고도 동일한 단어입니다. 테바라는 단어는 그렇게 동일합니다. 이 용어가 구약성서의 단 두 곳에서만 나오는 것처럼 또 이렇게 우리는 모세의 갈대상자와 또 노아 홍수의 그 노아의 방주를 서로 연결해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아므람과 요게벳의, 요게벳의 가정은 모세를 살리기 위해서 테바를 만들었고 또 그것을 삼 개월 난 모세가 타도 아무런 위험이 없을 정도의 안전한 테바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어린 모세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테바는 모세의 삶의 첫 번째 공간이었습니다. 부모가 아이를 세상 속으로 보낼 때에 우리에게 주신 귀한 어린 생명을 부모가 세상을 향해 보낼 때에 우리는 그들이 세상 속에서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테바라는 삶의 공간을 만들어서 보내게 됩니다. 오늘 읽은 삼 절에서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에 갈대 사이에 두고 그 누이가 그 갈대 상자가 어떻게 되는지를 관찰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는 아이를 위해서 안전하고 또 안락하고 편안한 갈대 상자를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사랑은 또 여전합니다. 그 갈대 상자가 안전한 곳에 잘 정착을 하는지, 그리고 누군가가 이 테바로부터 모세를 건져내어서 또 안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지에 대한 관심도 우리는 끊임이 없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가족들의 사랑이라고 이름을 지을 수 있습니다. 요게벳과 아브라함의 가정은 삼 개월 된 아이를 이제 충분히 우리의 할 일을 다 했어 라고, 최선을 다했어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모세를 포기하지 않았고, 모세의 가족은 위험에 처해 있는 생명을 잃을 수도 있는 모세를 구해내기 위해서 그들의 생명을 담보로 그렇게 어린 모세를 지켜냈습니다. 이렇게 사랑은 생명을 가능하게 하는 힘입니다. 삼 개월 동안의 시간을 보내고 모세가 보내진 곳은 이집트 왕궁이었습니다. 모세의 두 번째 삶의 공간입니다. 그곳에서 모세는 그 두 번째 삶의 공간에서 이제 사십 년의 세월을 보내게 됩니다. 그 두 번째 삶의 공간에서 모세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어떤 중요한 일이 있었는지 성경은 어떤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까? 모세는 궁전에서 세상을 배워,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의 신분은 왕자였습니다. 그는 왕자로서 명확하고 또 분명하고 다양하게 삶을 혹은 세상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모세는 왕가에서 배운 그의 삶의 모습으로 인하여서 어쩌면 세련되고 또 그의 풍요로움을 당연한 권리로 즐기는 그런 왕자의 신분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는 왕자로서의 운명과 또 신분이 그에게 모든 것이 가능한, 그에게 불가능한 것이 없는 것 같은 그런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십일 절에서 십이 절 사이에 모세의 중요한 한 사건을 짚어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그렇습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사건이 모세의 궁궐에서의 사십 년간의 생활 혹은 그의 두 번째 삶의 공간을 대표해주는 이야기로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모세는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살인자일까요?
그는 분명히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살인자일 수 있지만 그의 살인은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왕자의 신분이었고 왕자의 신분이었기 때문에 그의 신분은 우리 대중이, 우리가, 우리처럼 평범한 사람이 이해할 만한 그런 측정값에 기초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왕자에게는, 왕정에서는 모든 것이 가능한, 혹 살인을 했더라도 그 살인에 해당하는 놀라운 크고 무서운 그런 거기에 상응하는 벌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왕자로서의 운명과 신분은 모든 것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왕의 신분으로서 상하 구조 속에 있는 모세의 그런 범행은 그에게 책임을 크게 물을 만한 그런 환경이 아닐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누구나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다른 데에 감추어져 있었습니다. 십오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 장 십오 절에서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세는 이집트의 왕자 그리고 왕족의 신분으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이집트 왕자, 왕족의 신분으로 살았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집트의 왕 바로는 그를 왕족으로 인정하지 않았다는 것을 오늘 성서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결코 왕족이 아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는 왕족으로, 왕자로 인정을 받고 있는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을 오늘 십오 절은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모세가 아무런 문제를 일으키지 않았을 때, 그리고 그때에는 그가 누구인지 문제가 되지 않지만 문제를 만들었을 때에는 그는 더 이상 왕자가 아니라 그저 단지 물에서 건져낸 히브리인이었다는 것, 그는 히브리인 노예의 아들이었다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아니었다는 것을 오늘 성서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모세, 모세의 두 번째 삶의 공간이었습니다.
모세의 두 번째 삶의 공간은 사실상 모세에게 모든 것이 허락되는 것처럼 보였고, 모세에게 모든 것이 관대한 것처럼 보였고, 그리고 모세에게 모든 것이 허락되어진 것처럼 보였지만 실상은 아무것도 아닌 허울인 공간이었습니다. 살인이 가능한 것처럼, 살인도 용서받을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살아도 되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러나 실상은 아무것도 아닌 허울인 공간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모세의 두 번째 삶의 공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모세의 세 번째 삶의 공간은 무엇이었을까요? 모세는 궁궐에서 사십 년간의 시간을 보낸 것처럼 그만큼의 시간을 광야에서 보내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모세의 세 번째 삶의 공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모세의 세 번째 삶의 공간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모세는 그의 삶의 세 번째 공간에서 비로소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삼 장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떨기나무 가운데 모세를 부르시고 일대일로 만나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나는 세 번째 삶의 공간을 모세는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세는 그곳에서 이스라엘을 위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심을 받게 됩니다. 민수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온유함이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대답하다라는 아나라는 단어의 근원을 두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대 시대에 대답한다는 것은, 대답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는 것은 종의 신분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주인만이 질문할 수 있고 그리고 종은 대답해야만 하는 그런 고대의 사회의 신분적인 구조 속에서 모세가 온유한 사람이라는 것은 이제는 종의 신분, 하나님의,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또 하나님의 종의 신분을 이야기한다고 설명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게 모세가 온유한 사람으로 변화되었다는 것은 두 번째 그의 삶의 공간에서 그의 혈기와 그의 또 넘치는 그 힘과 그리고 조절되지 않고 통제, 통제되지 않는 그의 왕자로서의 신분을 즐기는 그의 삶의 판단과 선택과는 너무나도 구별되는 그런 그의 세 번째 삶의 공간에서의 행위 그리고 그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렇게 과격한 행동과는 너무나도 대조적인 하나님 앞에 선 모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의 삶을 우리가 순서대로 펼친다면, 그리고 수직적으로 펼친다면 그 사건이 시간대, 시간대로 또 혹은 시간의 순서대로 모세의 첫 번째 삶의 공간, 모세의 두 번째 삶의 공간, 모세의 세 번째 삶의 공간, 이렇게 순서대로 우리는 정리를 할 수가 있지만 이 세 개의 삶의 공간을 하나로 묶는다면 하나의 어떤 삼각 기둥 혹은 또 하나의 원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모세의 삶은 또 어떤 순환적인 하나의 사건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또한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의 공간을 한없는 또 희생을 기꺼이 치르고도 우리를 지켜주는 가족들의 사랑, 부모님의 사랑, 그 사랑 안에 살아가기도 하면서 동시에 우리는 모세의 두 번째 삶의 공간과 같은 그러한 두 번째 삶의 공간과 같은 그런 궁정에서의 생활을 우리는 또 세상 속의 생활로 비유하면서 우리는 그 두 번째 삶과 같은 공간에 처하기도 하며 또 세 번째 삶의 공간인 하나님과의 만남을 우리는 경험할 수도 있는, 그러나 또 지나칠 수도 있는 그러한 공간을 우리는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 세 개의 공간을 아우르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오늘 모세의 삶에 대해서 히브리서 십일 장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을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았으며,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첫 번째 삶의 공간에서 그 아이를 살려내고 그 아이를 지켰던 것은 부모와 가정의 믿음이었다는 것을 히브리서 십일 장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삶의 공간에서 제동 장치가 없는, 그래서 너무나도 폭력적으로 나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모세를 제동해 주는 그것에 대해서 십일, 히브리서 십일 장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삶의 공간에서 또한 히브리서 십일 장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홍해를 건넜으며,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면서 모세의 삶을, 모세의 어린아이의 그 삶이 어떻게 시작되어서 어떻게 그의 삶이 진행되었는가를 세 개의 공간을 통해서 한번 진단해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그리고 우리 앞에 있는 어린아이들의 삶, 그 어린아이들이 앞으로 거쳐가야 하는 삶의 공간에 우리가 예상치 못한, 우리를 제어하지 못하는 그런 세상의 원리가 있을 수 있다 하더라도 그 모든 것들로부터 우리를 지켜낼 수 있는 그 하나의 힘은 마땅히 사랑이지만, 그러나 그 사랑이 어떠한 중요한 신앙을 내포하고 있는가? 그것은 바로 믿음이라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우리 아이를 키워내고 양육하고 교훈하고 이끌어야 된다는 것을 오늘 성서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한 사람도 죄됨이 없이 어린 아이거나 어른이거나 모세와 같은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오늘 성서는 그런 우리에게 모세는 믿음으로 그 모든 일을 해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혼자의 힘으로 살아가기에는 너무나 버거운 삶일 수 있는데, 그때 그 삶을 살아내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한 가지 일, 믿음으로 살아내는 일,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을 우리의 삶의 자리로, 우리의 삶의 공간으로 초대하는 일이라는 것을 성서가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